십이월 삼일 다니엘 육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으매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요 주의 백성이지만 동시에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을 통해 성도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려 합니다. 먼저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니엘의 삶은 그야말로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나라가 망하는 바람에 머나먼 이국 땅에서 그곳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그곳에서 다니엘은 맡겨진 역할에 성심을 다합니다. 그래서 왕의 인정을 받고 전국을 다스리는 세 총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 발탁됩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사는 자리에서 성심을 다하고 그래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앞에서 인정을 받는 것이 좋지만 그것을 위해 신앙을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총리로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비록 세상에 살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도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를 위한 억울함이라면 감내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자굴에 던져지면서도 다니엘은 변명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대범함을 보여줍니다. 나의 허물이 아니라 주를 향한 신실함을 지키다 입은 억울함이라면 기꺼이 감내하는 성도의 대범함. 쉬운 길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그런 감내하는 대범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살지만 우리의 섬김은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